성경은 우리가 볼 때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면, 첫째는 영적으로 해석하고, 그 다음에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그리고 시대적으로 해석합니다. 근데 성경은 항상 현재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과거의 사람이나 현재의 사람이나 미래의 사람이 모두가 다 현재성으로 듣고 있는 겁니다. 과거의 사람도 그때 당시에 그 말씀을 그대로 들었고, 지금 사람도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고, 미래의 사람도 똑같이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해석할 수 있고 또 문자적으로도 똑같이 해석이 됩니다. 오늘 여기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그럼 여기는 하나님이 등장하고 명령을 전달하는 사람이 등장하고, 그러면 누가 또 있어야 되겠어요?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문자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명령의 전달자가 있어요. 바로 주의 종이 그 명령의 전달자, 전달자이기도 하고, 또 여러분 자신이 누구에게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여러분들이 그 명령의 전달자예요. 그리고 진정한 명령의 전달자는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는 거예요. 다른 거 없죠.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온 세상이 반역한다 하더라도 그 속에서 변치 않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래 어제도 말씀하셨잖아요. 이 악한 자들이 일어나서 교회를 대적하고 주의 종을 대적하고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철장으로 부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이긴 줄 알았어요. 그리고 그를 무덤에 집어넣었을 때 이제 완전히 승리한, 승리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뭐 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그게 완전히 마귀의 진을 파해버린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뭔 일이 잘 안 돼 하고 이상한 일이 벌어지면 골 때린다 그러잖아요. 근데 맞아요.
창세기에서 보면 여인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뱀은 여인의 후손의 발뒤꿈치를 상하게 하리라 그랬죠. 발뒤꿈치 상한 게 뭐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발에 대못을 박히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대못을 박히고 철위에 창 찔려서 운명하셨어요. 그런데 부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때 마귀들이 얼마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런 일이 벌어지면 골 때리는 거 아니야? 그래서 머리를 상하게 한다. 여러분 머리 상하면, 그래서 지금 싸움은요 완전히 이겨놓은 싸움입니다. 왜? 이미 머리가 상해버렸으니까. 다른 데가 상하게 한 것이 아니라 머리가 상한 거예요. 그러면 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들이 있을 수밖에 없느냐? 여러분 뱀은 머리를 다쳐도 뭐예요? 꿈틀거리죠. 그 꿈틀거릴 때는 최악의 힘으로 꿈틀거려요. 그러니까 그 꿈틀거리는 꼬리에 맞아도 아픈 거예요. 그러나 이미 사탄은 골을 상했기 때문에 죽은 거나 다른 바 없습니다. 마귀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완전히 여러분 무릎을 꿇게 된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 속에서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 앞에는 딸이 없어. 다 아들만 있는 거야. 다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생긴 거는 딸같이 생겼어도 하나님 편에 볼 땐 다 아들이야. 너는 내 아들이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는 원수 마귀의 세력을 이기면서 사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예수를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그래서 뭐라 그래요? 거듭났다 그러는 거예요. 한 번 태어나면 두 번 죽어요. 그러나 두 번 태어나면 한 번밖에 안 죽습니다. 왜냐? 한 번 태어나면 모태로부터 태어나는 게 한 번이에요. 그러면 두 번 죽어요. 육신의 생명 끊어지느라고 한 번 죽지요. 지옥 가느라고 또 한 번 죽어요.
그러나 두 번 태어나면 한 번밖에 안 죽어요. 근데 두 번은 어떻게 태어나는데? 모태로부터 한 번 태어났죠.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born again 한 거야. 거듭난 거죠. 또 한 번 태어난 거예요. 예수를 믿음으로 두 번째 태어난 거예요. 그러면 한 번만 죽으면 돼. 육신의 죽음. 그러면 그 다음에 영원한 천국에 우리가 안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 보람인 거예요. 그거 없이 무슨 예수를 믿으면 뭐 하겠어요? 내가 거듭났기 때문에 영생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나, 너를 낳았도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영원한 왕권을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왕 중의 왕이신데 그가 낳았으면 뭐예요? 당연히 왕이시죠. 그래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널 낳았도다. 이 말씀 속에는 그냥 단순한 인간의 왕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놀라운 진리가 바로 그 속에 담겨져 있어요. 너는 내 아들이라는 이 말씀 속에는 이 선언은 본질적인 신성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분은 피조물이 아니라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 그 자체예요. 말씀으로 함께 계셨었으니까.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라는 말씀은 육체적인 탄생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신약 성경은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또 하늘나라 승천하셔서 보좌에 오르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왕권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선포된 사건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만유의 주 되심을 온 세상에 선포하신 거예요. 이게 바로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 뭐예요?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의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여러분, 나라까지도 유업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신데 구하면 뭘 안 주시겠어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었어요.
구하면 주신 하나님이에요. 사실 우리 다 보면 기도한 거 응답받고 살았잖아요. 다 응답이에요. 하나님 앞에 구하면 다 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앉아서 예배드리는 이 장소, 이 성전이 저절로 된 거겠어요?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잖아요. 저도 기도하고 여러분들도 기도하고 정말 기도 많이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런 이런 걸 주신 거예요. 이게 뭐 하늘에서 뚝 떨어졌겠어요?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와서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거, 이거 여러분 구했기 때문이에요. 구한 것의 응답의 결과가 여러분 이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또 우리 목사님 살려달라고 기도했잖아요. 앞에 서 있잖아요. 구요? 기도의 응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성경에 말씀하잖아요. 너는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이건 독생 성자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 세계를 통치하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말씀으로 통치하고 앞으로 다시 재림하셔서 온 세계를 통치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상에서도 통치자하고 가까우면 아, 힘, 목에 힘 쓰, 쓰잖아요. 아, 내가 누구하고 가까워. 하다못해 동네 어? 이장하고만 가까워도 아, 내가 이장하고 가까운 사람이야 라고 하는데, 아니 대통령하고 가까우면 얼마나 목에 힘들어가요. 그런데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인 주님과 우리가 함께 한다면 진짜 우리는 뭐 바랄 게 뭐 있겠어요. 여기 성경에 말합니다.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바로 온 우주를 다스리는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여러분 얼마나 귀한 자들이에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정말 귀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세상의 그 어떤 권세자들보다도 더 귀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포된 왕권 아래 살아가고 있어요. 세상 권력은 한계가 있어요. 얼마간 지나면, 그러니까는 화무가 십일홍이라고 그러잖아요. 아무리 꽃이 아름다워도 열흘 지나면 시들은다는 거예요. 권력이 바로 그렇다는 거죠. 인생이 무상하다는 거예요. 권력 아무리 잡고 있어도 천년만년 권력 잡은 거 아니에요. 언젠간 다 꽃처럼 시들어버려요. 꽃 폈을 때는 화려하고 좋아 보여요. 그러나 언젠간 다 시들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말씀, 여기 주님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러 온 누리를 예수께서 다스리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절에서 보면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고 질그릇같이 부수시리로다 라고 말씀을 했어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지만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권세를 다 깨뜨려 버렸어요. 즉 철장으로 깨뜨린다는 거죠. 질그릇같이 부르신다는 것은 메시아의 공의로운 통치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철장으로 깨뜨리신다. 그만큼 권세를, 절대적 권세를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질그릇같이 부수린다. 철장은 강력한 통치의 심판의 상징이죠. 그리고 질그릇은 연약하고 부서지기 쉬운 우리 인간의 교만한 권력과 저항을 의미합니다. 질그릇이 아무리 나대봤자 철퇴가 날라오면 깨져버려요. 없어져 버려요. 하나님이 심판하면 아무리 좋은 권력, 센 권력을 가졌다 하더라도 그 권력이 오래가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권세자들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감히 대적하려고 하지만 그들의 노력은 철장에 부딪힌 질그릇처럼 산산조각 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하잖아요. 어제도 세상 군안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를 꿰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했다. 하나님의 종들을 대적한 거예요. 우리가 그 맨 것을 꼭 그 결박을 벗어버리자. 그때 하나님은 웃기신다 그랬잖아요. 너희들 웃기고 있구나. 하나님은 조소하셔요, 그들에게. 하나님은 여러분 공의로운 심판자이십니다. 죄악을 결코 좌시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죄인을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를 기뻐하셔요. 그가 권세자라 할지라도 회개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권세를 가지고 세상으로 향하고 자기 멋대로 하면 그건 마귀의 자식밖에 되지 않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철창으로 어떠한 권세자도 질그릇같이 부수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두 가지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모든 악한 세력과 개인에게 피할 수 없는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경고예요. 즉 철퇴로 질그릇을 부시는 것처럼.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이 강력한 왕의 보호와 인도가 있다는 안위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질그릇처럼 깨어질 존재가 아니라 철장으로 다스리시는 왕의 보호를 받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공의의 왕 앞에서 겸손히 순종하며 그분의 뜻을 따라 그래서 살아가야 하는 거죠. 오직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왕의 통치를 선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예요. 다 우리를 가리켜서 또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히 뭘 선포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만을 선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리를 벗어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진리만은, 오직 공의와 정의만을 선포하는 것이어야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오직 진리와 정의와 공의가 선포되어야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가 이 세상에 하수같이 강같이 흘러 넘쳐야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는 오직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고 온 세상과 땅끝까지 모든 민족의 유업을 예수님께 주셨어요. 그분은 철장으로 모든 대적을, 대적을 다스리는 공의로운 통치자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우리의 신앙은 재림 예수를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준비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열 처녀의 비유로 말씀해 주셨잖아요. 지혜로운 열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고 신랑 맞을 준비를 해. 그런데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다 태워버리고 그냥 디비자. 그러니까 신랑이 오는 소리를 못 들어.
그런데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불, 등불을 준비하고 있어. 그때 신랑이 오면 켜고 기쁘게 신랑을 맞이하는 것. 이 모습으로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마음에 항상 주님 맞을 준비가 우리 속에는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준비는 맨날 뭐 하늘만 쳐다보고 이러고 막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 삶 속에서. 그래서 사실 예배만 예배가 아니라 예배 드리고 나서 문 바깥에 나가면서부터 사실은 또 다른 예배가 시작되는 거예요. 예배처럼 살라는 거죠. 예배하면서 거짓 기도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예배 드리면서 불, 불량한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겠어요? 예배 드리면서 악을 저지르는 사람이 있겠어요? 없어요. 내 삶은 사실 예배처럼 살아가는 것이고 주기도문처럼 살아가는 것, 이게 진정한 우리 신앙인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은 혼란스러워요. 또 악한 권세가 득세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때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영원히 견고한 왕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왕의 통치 아래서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공의를 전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해 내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포된 왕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의 위대한 유업에 동참하고 그분의 공의로운 통치 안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